올리브영 이십만 원어치 깡.
일부러 화장도 눈만 대충 했어요.
첫 번째, 이거 인스타에서 샵에서 쓰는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. 오이씨, 너무 많이 졌다. 엄청 촉촉하고 발림성이 좋아요. 근데 가벼운 제형은 아니어서 살짝 가을, 겨울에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픽 쿠션인데 리뉴얼 전 거 샀어요. 오, 피부 표현이 엄청 이쁘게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 촉촉해요. 콧김도 없고 커버력은 보통? 두 번째, 그 유명한 에이프릴 스킨 매직 스노우. 이거 케이스가 핑크색이어서 어? 아씨! 저 이거 집에 있거든요. 제가 핑크 케이스를 달라고 했는데 모르고 이 매직 스노우를 주셨네요. 어, 근데 너무 이쁘다. 그 다음은 이거 투쿨포스쿨 그 뒤트임 라이너. 제가 또 뒤트임에 진심이어서. 근데 이거 너무 유명해서 다들 쓰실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약간 블렌딩할 수 있는 브러쉬가 있어요. 제가 일부러 뒤트임은 안 그리고 왔거든요. 오. 오. 일단 발림성이 엄청 좋고요. 이게 색상이 연하게 발색돼가지고 그리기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추천! 제가 섀도우 팔레트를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약간 살짝 쿨 톤 느낌이고 하나는 웜 톤 느낌이에요. 딱 뮤트톤들이 쓰기 좋은, 전체적으로 약간 이런 느낌. 이것도 나중에 한번 리뷰해볼게요. 짠! 이것도 약간 여름 뮤트들이 쓰기 좋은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채도가 그렇게 진하지 않아요. 약간 이런 색상. 여튼 이뻐요.